안녕하세요. 인생 이모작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인생 끝자락에서 첫사랑과 다시 만나게 되어 재혼을 하는 과정을 그린 한 남자의 이야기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하시면 새로운 영상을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정현의 집은 고요했다. 아니, 고요하다는 말조차 과분했다. 그곳은 마치 오랫동안 멈춰 서 있던 사계절의 경계선 같았다. 봄의 꽃잎도, 여름의 매미 소리도, 가을의 가립도, 겨울의 눈발도 이 집 안에서는 더 이상 생기를 갖지 못했다. 정현은 60대 초반이었다. 나이는 늘어도 몸은 크게 병들지 않았다. 고혈압 약 하나만 먹으면 그럭저럭 지낼 수 있었다. 그러나 몸이 아니라 마음이 텅 비어 있었다. 아내 미숙이 떠난 지 벌써 10년. 처음 몇 해는 무언가에 매달리듯 살아왔다. 아이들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 친구들과 어울리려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에도 몇 번 나가봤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금세 지워지는 낙서 같았다. 정년퇴직은 그에게 또 한 번의 공백을 안겼다. 그가 현업에서 은퇴한 지 3년째. 한때 동료들과 점심 약속이 있던 자리는 이제 휴대폰의 미등록 번호처럼 낯설어졌다. 거실 시계가 오후 3시를 알렸다. 이 시간이 제일 싫어. 그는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미숙이 생전에 자주 끓여주던 유자차 향이 떠올랐다. 그 향이 퍼지던 부엌은 지금 차갑게 식어 있었다. 베란다 구석, 미숙이 기르던 화분들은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선인장은 벌써 반쯤 말라버렸고 철죽은 잎사귀가 말라 흘러내린 지 오래다. 몇 번이나 버리려 했지만 손이 가지 않았다. 그것을 치우는 순간 마치 미숙의 목소리마저 사라질까 두려웠기 때문이다. 그는 요즘 자주 꿈을 꾼다. 꿈속에서 미숙은 늘 생전 모습 그대로였다. 웃으며 밥 먹었어? 하고 묻는다. 그는 눈을 뜨며 울컥해진다. 사람은 이렇게까지 비어도 사라지나 보다. 정현의 60번째 생일. 딸과 아들이 도시락과 작은 케이크를 들고 집에 왔다. 딸은 회사에서 육아와 일을 병행하느라 늘 바빴고 아들은 최근 신혼살림을 시작하느라 정신이 없었다. 그럼에도 둘은 아버지의 생일만큼은 함께하려 했다. 아버지, 생일 축하드려요. 딸이 케이크에 촛불을 켰다. 아들이 휴대폰 카메라를 들이댔다. 정현은 어색한 미소로 촛불을 불었다. 아버지, 올해는 소원 빌셨어요? 무슨 소원을 빈다고 나이가 몇인데. 정현의 말투는 늘 무뚝뚝했다. 하지만 아이들은 이미 그 속내를 안다. 그 무뚝뚝함 뒤에 오히려 더 많은 감정이 숨어 있다는 것을. 식탁에 도시락 반찬들이 놓였다. 잡채, 갈비찜, 계란말이, 그리고 작은 미역국. 딸이 직접 끓여왔다는 미역국은 싱거웠다. 그러나 정현은 한 숟가락 뜨며 말했다. 맛있네. 네, 엄마가 해주던 맛이랑 비슷하네. 딸은 그 말을 듣고 잠시 눈을 피했다. 그 순간 딸의 마음속에서 오래 준비하던 말을 꺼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아버지, 이제 좀 생각해 보셔야 하지 않을까요? 무슨 생각? 재혼이요. 그 한마디가 공기 중에 맴돌았다. 정현은 숟가락을 내려놓았다. 그게 무슨 소리야. 아들이 나섰다. 아버지, 혼자 지내신 지 너무 오래됐어요. 저희도 한때는 반대했죠. 근데 이젠 아니에요. 아버지, 너무 외로워 보이세요. 정현은 잠시 웃었다. 그 웃음은 짧고 허무했다. 너희들, 나 혼자도 잘 산다. 아버지, 진심이에요? 딸이 다시 물었다. 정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날 밤, 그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침대맡 탁자 위에는 아직도 아내 미숙의 사진이 있었다. 젊었을 때 아이들과 함께 놀이공원에서 찍은 사진. 그때 그는 웃고 있었다. 활짝, 진심으로. 재혼이라 그게 내 나이에 가능한 일인가? 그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한때 미숙이 떠나던 순간 그는 약속했다. 다시는 다른 사람 바라보지 않겠다고. 그 약속은 의리였고 동시에 족쇄였다. 밤새 천장이 돌아가듯 보였다. 그래, 애들이 걱정돼서 그런 말 하는 거지. 내가 불쌍해 보이나 보네. 며칠 뒤 아들과 딸은 결혼정보업체 상담을 잡았다. 정현은 그 자리에 앉아 어쩔 수 없다는 표정으로 설명을 들었다. 세 번만 시도해보세요. 안 맞으면 그만두셔도 됩니다. 첫 번째 소개. 그녀는 50대 후반, 도서관에서 봉사활동을 한다는 차분한 사람이었다. 정현 씨는 어떤 취미 있으세요? 그냥 뉴스 보고 산책 좀 합니다. 그녀는 몇 번 미소를 보냈으나 대화는 점점 끊어졌다. 며칠 뒤 정현에게 연락이 왔다. 성격이 너무 조용하셔서 저랑은 안 맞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소개. 활발하고 적극적인 여성이었다. 주말마다 등산 가요. 혹시 산 좋아하세요? 정현은 잠시 망설였다. 예전에 가끔 갔는데 요즘은 무릎이 잘 안 따라줘서. 그녀는 실망한 듯 웃었다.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가 왔다. 아버지, 두 번째도 아니래요? 그래.
됐다. 두 번이면 충분하다. 아버지, 세 번째까지만 해요. 진짜 마지막으로. 정현은 한숨을 쉬었다. 뭐가 달라진다고. 다시 고개 드는 기억. 세 번째 소개 날짜는 늦가을 토요일이었다. 날씨는 차가웠지만 하늘은 맑았다. 그는 거울 앞에서 오래 서 있었다. 머리는 희끗희끗했고 넥타이는 매듭이 잘 잡히지 않았다. 이게 나다. 이 나이에 무슨 새 출발을 한다고. 그리고 그는 아직 모른다. 그날 카페 문을 열었을 때 그 앞에 앉아 있던 여자가 은주, 고등학교 시절 첫사랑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날 이후 그의 삶의 시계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라는 것을. 늦가을 오후, 유리창 너머로 햇빛이 기울고 있었다. 정현은 카페 앞에서 잠시 멈춰섰다. 회색 코트 자락이 바람에 살짝 흔들렸다. 세 번째 소개 이번에도 그냥 형식상일 뿐이겠지. 그는 문을 열었다. 따뜻한 커피 향과 부드러운 재즈 선율이 코끝을 스쳤다. 그 순간 창가 자리에서 일어서는 여자가 있었다. 정현 씨. 그 목소리. 정현의 심장이 순간 멈췄다. 그녀의 얼굴. 세월의 결을 따라 잔주름이 자리했지만 눈동자만큼은 그때 그대로였다. 고등학교 2학년 시절, 비 오는 날 우산을 씌워주던 그 눈빛. 은주? 입술이 떨렸다. 그녀는 조심스레 웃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정현은 잠시 말을 잃었다. 의자에 앉으며 손끝이 떨리는 걸 느꼈다. 이게 무슨 일이래? 저도 몰라요. 그냥 소개받으라고 해서 왔는데 정현 씨일 줄이야. 그들의 대화는 서두르지 않았다. 십수년을 건너뛴 시간이 한 잔의 아메리카노처럼 천천히 식어가듯 흘렀다. 결혼하셨었죠? 은주의 목소리는 조심스러웠다. 정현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들, 딸 하나씩. 아내는 10년 전에 먼저 갔어. 은주는 눈을 내리깔았다. 저도 이혼하고 벌써 15년 됐어요. 아이는 없어요. 둘 사이에 잠시 정적이 흘렀다. 창밖 가로수에 붙은 낙엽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다. 심리 독백 흔들리는 벽. 정현은 속으로 혼잣말했다. 왜 하필 지금, 왜 내가. 그는 첫사랑이라는 단어를 쉽게 꺼내지 않았다. 그러나 그 이름 하나가, 그 시절 하나가 갑자기 살아난 듯 생생했다. 운동회 날 은주가 건네던 생수병, 시험 끝나고 같이 보던 노을, 졸업식 날 말 못 꺼낸 고백. 그 모든 장면이 한꺼번에 파도처럼 밀려왔다. 은주는 커피잔을 들었다. 정현 씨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요? 그냥 회사 다니다 퇴직하고 애들 키우고 그게 다야. 취미는 없어요? 글쎄, 살아보는 게 취미였나 보지. 은주가 작게 웃었다. 그 웃음은 옛날과 닮아 있었다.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집은 여전히 적막했다. 정현은 외투를 벗지도 않은 채 거실 소파에 털썩 앉았다. 은주 정말 은주였어. 그 애가 이렇게 다시 나타날 줄이야. 거실 시계는 10시를 넘기고 있었다. 그는 미숙의 사진 앞에 섰다. 당신 봤지? 내가 오늘 은주 만난 거. 사진 속 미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정현은 양손으로 얼굴을 감쌌다. 눈물이 나올까 했지만 눈물은 나오지 않았다. 그저 가슴이 너무 복잡했다. 이게 배신인가? 아니면 그냥 늙은 남자의 허망한 감정인가? 며칠 뒤 은주에게서 연락이 왔다. 혹시 그때 말씀하신 동네 호수공원 같이 산책하실래요? 정현은 한참 망설였다. 나가야 하나? 아니면 그냥 있는 게 낫나? 결국 그는 나갔다. 호수공원은 초겨울 공기가 감돌았다. 갈대밭이 서걱이며 흔들리고 호수 표면에는 연한 얼음이 잡히어 했다. 여기 여전하네요. 은주가 말했다. 정현은 가볍게 웃었다. 예전에도 같이 이런 데 걸었더랬지? 그랬죠. 그때는 손도 제대로 못 잡고. 그들은 오래 걸었다. 특별한 이야기를 나눈 것도 아니었다. 다만 걸음이 자꾸 맞았다. 말수가 적어도 어색하지 않았다. 정현 씨, 행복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갑작스러운 질문에 그는 잠시 멈췄다. 모르겠어. 그냥 누가 옆에 있어주는 거? 그게 행복이었지. 은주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저도 그래요. 결국 사람은 같이 있어줄 사람 하나만 있으면 되나 봐요. 그때 호수 위로 갈매기 한 마리가 스쳤다. 정현은 문득 느꼈다. 이렇게 늦게 찾아온 인연도 있을 수 있구나. 그날 밤, 정현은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다. 웃음이 아니라 아주 작은 안도의 미소. 은주가 특별한 걸 한 건 아니다. 그냥 같이 걸었을 뿐이다. 그런데도 집으로 돌아오는 발걸음이 덜 무거웠다. 그는 서랍에서 낡은 고등학교 앨범을 꺼냈다. 그 속에서 젊은 은주가 웃고 있었다. 그땐 왜 한마디 못했을까? 늦겨울, 저녁, 정현은 은주와 세 번째 만남을 앞두고 있었다. 장소는 조용한 일식집. 사케향이 은은히 흐르는 그곳에서 그는 다시 그녀를 기다렸다. 이제는 낯설지 않다. 하지만 이 설렘이 옳은 건가? 문이 열리고 은주가 들어왔다. 검은 코트에 간결한 화장을 한 그녀는 20대 시절의 기억을 품은 채 한층 성숙해 있었다. 늦었죠? 아냐. 나도 이제 막 왔어. 그들은 좌석에 앉았다. 식사가 시작되고 은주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정현 씨, 고등학교 때 기억나요?
우리 처음 만난 날. 정현은 젓가락을 멈췄다. 기억하지? 운동장에서 내가 체육대회 준비하다가 넘어졌을 때였나? 은주는 살짝 웃었다. 맞아요. 무릎 깨져서 피나는데 정현 씨가 자기 손수건 내주고 약국 데려갔잖아요. 그게 시작이었죠. 17살의 정현은 그때도 말수가 없었다. 친구들이 떠들며 놀 때 그는 묵묵히 작업을 도와주던 은주를 봤다. 갑자기 들린 비명. 은주가 철봉 옆에서 넘어졌다. 괜찮아? 정현은 말없이 손수건을 꺼냈다. 그녀의 무릎에 스며드는 피. 그리고 그 위에 놓인 그의 손수건. 그날 은주는 말했다. 정현 씨, 의외로 다정하네요. 그 말에 그는 귀끝이 빨개졌다. 식당으로 돌아와 은주는 그때 이야기를 꺼내며 천천히 사케잔을 들었다. 그 손수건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정현은 놀라며 눈을 크게 떴다. 정말? 네. 세탁해서 서랍 깊숙이. 왜인지 모르겠는데 버릴 수가 없더라고요. 감정의 동요. 정현은 사케를 한 모금 삼켰다. 이 여자가 그때 그 마음을 아직도 갖고 있었다고? 그의 가슴 속에서 미묘한 불씨가 타올랐다. 미숙을 떠나보낸 지 10년. 그 공허한 세월 속에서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종류의 따뜻함이었다. 은주와 정현은 고3이 되던 여름, 처음으로 단둘이 영화를 봤다. 그때 정현은 말도 못하고 팝콘만 먹었다. 은주는 웃으며 말했다. 팝콘만 먹을 거예요? 영화는 안 봐요? 정현은 더듬으며 답했다. 응, 아냐. 보고 있어. 그러나 그는 내내 은주의 흥이야만 봤다. 식사 후 두 사람은 가게 밖으로 나왔다. 눈발이 흩날리고 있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은주 씨도. 그들은 짧게 인사했지만 서로의 눈에는 오래 붙잡아두고 싶은 감정이 맴돌았다. 집에 돌아온 정현은 괜히 안절부절 못했다. 책상 위에는 미숙의 사진, 그리고 은주의 문자. 오늘 즐거웠어요. 좋은 밤 되세요. 정현은 핸드폰을 내려놓았다. 사진 속 미숙에게 속삭였다. 당신 나 이제 어떻게 해야 하지? 그의 머릿속에서 과거와 현재가 충돌했다. 미숙과의 결혼 30년, 그리고 은주와의 첫사랑 4년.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겨울, 정현은 은주를 불러냈다. 그날 눈이 비처럼 녹아내리던 버스 정류장에서 나, 너 좋아해. 짧고 서툴렀다. 은주는 그때 울듯 웃으며 말했다. 나도요. 그들의 연애는 대학 2학년까지 이어졌다. 그러나 정현은 군대를 갔고 은주는 졸업 후 직장을 잡았다. 편지는 오갔지만 시간이 길어질수록 멀어졌다. 휴가를 나왔을 때 은주는 말했다. 정현 씨, 나 다른 사람 만나요. 정현은 아무 말도 못했다. 그녀는 울며 떠났다. 그렇게 첫사랑은 끝났다. 정현은 침대에 누웠다. 은주의 웃음이 떠올랐다. 그리고 미숙의 마지막 순간도 떠올랐다. 당신이 가고 나서 난 사람답게 살았던 적이 있었나? 이렇게 설레어도 되는 걸까? 아니, 설레는 게 죄일까? 그의 눈꺼풀이 무겁게 내려앉았다. 그러나 잠은 오지 않았다. 은주의 메시지, 과거의 편지, 그 모든 것들이 그의 가슴을 두드렸다. 아빠, 어제도 나갔다 오셨어요? 딸이 물었다. 정현은 무심히 대답했다. 어, 그냥 밥이나 먹고 왔다. 아들이 웃으며 말했다. 근데 아빠, 요즘 표정이 좀 달라졌어요. 예전엔 완전 돌덩이 같았는데. 뭐가 달라져? 정현은 목소리를 높였지만 금세 가라앉았다. 아니야. 그냥 별일 없다. 그러나 자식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아버지가 변하고 있다는 것을. 정현은 거울을 보며 중얼거렸다. 나도 다시 살아도 되나? 거울 속 60대의 남자는 어색하게 웃었다. 봄이 오기 전에 바람은 여전히 차가웠다. 정현은 그날도 괜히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거실을 서성였다. 은주에게서 온 메시지. 정현 씨, 오늘 저녁 시간 괜찮으세요? 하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그는 한참을 망설였다. 또 나가면 애들이 눈치채겠지. 그런데 왜 이렇게 보고 싶지? 거실에서 TV를 보던 딸이 고개를 들었다. 아빠, 요즘 왜 이렇게 자주 나가세요? 친구들 만나요? 정현은 머뭇거렸다. 어, 뭐, 동창 모임 같은 거다. 별거 아니야. 아들은 무표정하게 리모컨을 만지며 말했다. 근데 아빠, 엄마 돌아가신 지 아직 얼마 안 됐잖아요. 좀 쉬어도 되는데. 그 말에 정현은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아들 녀석이 일부러 툭 던진 말 같았지만 그 속에는 묘한 경계가 담겨 있었다. 그날 밤 그는 결국 은주를 만났다. 이번에는 강가 카페. 봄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었다. 정현 씨, 저 요즘 많이 고민했어요. 은주의 눈빛이 흔들렸다. 우리 이렇게 만나는 거 맞는 걸까요? 정현은 대답을 못했다. 나도 몰라. 근데 자꾸 내가 생각나. 그게 죄라면 난 지금 죄를 짓고 있는 건가? 은주는 가볍게 웃었다. 그러나 그 웃음에는 슬픔이 묻어 있었다. 우리가 이렇게까지 될 줄 알았으면 그때 그렇게 헤어지지 말걸 그랬나 봐요. 군 복무 중 마지막으로 받은 은주의 편지. 거기엔 짧게 이렇게 쓰여 있었다. 정현 씨, 미안해요. 기다릴 자신이 없어요. 나 이제 그만할게요. 부디 잘 지내요. 그 한 줄에 정현은 며칠 동안 잠을 못 잤었다. 그리고 그 편지를 불태워버렸다. 그러나 불길에 사라진 건 종이었지. 감정은 아니었다. 며칠 뒤 딸이 그의 방으로 들어왔다. 아빠, 요즘 무슨 일 있어요? 정현은 놀라며 물었다. 갑자기 왜? 그냥 예전 같지 않아요. 엄마 생각 덜 하시는 것 같고 뭔가 숨기는 것 같아요. 정현은 대답 대신 한숨을 내쉬었다. 그게 그렇게 보여? 딸은 고개를 끄덕였다. 아빠가 뭘 하셔도 저는 반대 안 할 거예요. 근데 아빠가 외로워 보여서 그래요. 그 말이 이상하게 가슴을 찔렀다. 딸은 그저 걱정하고 있었을 뿐인데 정현은 마치 죄를 들킨 것처럼 숨이 막혔다. 정현은 밤마다 과거와 현재 사이에서 헤맸다. 침대맡의 미숙 사진은 여전히 거기에 있었다. 그 앞에서 그는 매번 같은 질문을 반복했다. 내가 이렇게 살아도 돼? 당신이 떠난 자리에 내가 다른 사람을 들여도 돼? 그때마다 사진 속 미숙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웃고 있었다. 미숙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 생일. 그날 정현은 케이크에 58개의 초를 꽂았다. 미숙은 웃으며 말했다. 너무 많아. 불 붙이다가 다 녹겠어. 그들은 그날 밤 아무 말 없이 손을 잡고 잠들었다. 그게 마지막이었다. 어느 날 은주가 제안했다. 정현 씨, 이번 주말에 같이 드라이브 갈래요? 그냥 멀리 바람 쐬러. 정현은 대답을 미뤘다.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이미 답을 알고 있었다. 그래, 나도 사람인데. 나도 살아야지. 근데 이게 사랑일까? 아니면 도피일까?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는 속삭였다. 미숙아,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너 없는 세상에서 난 여전히 너한테 허락을 받아야 하는 남편일까? 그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다. 그 눈물은 슬픔이었고 또 다른 시작에 대한 두려움이었다. 자식들과의 첫 충돌. 아들이 결국 폭발했다. 아빠, 대체 무슨 일이에요? 매번 늦게 들어오고 핸드폰도 숨기고. 정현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다. 그만해라. 너희가 뭘 알아. 거실이 순간 얼어붙었다. 딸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아빠, 우리 그냥 알고 싶어요. 숨기지 말고요. 정현은 그제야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쥐었다. 미안하다. 나도 잘 모르겠다. 정현은 여전히 갈림길 위에 있었다. 은주와 함께 과거를 되찾을 것인가? 아니면 미숙과의 추억을 지키며 남은 생을 보낼 것인가? 그리고 그 결정은 아이들과의 관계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것이었다. 그날 밤, 정현은 평소보다 늦게 집에 돌아왔다. 문을 열자마자 느껴지는 묘한 공기. 거실에 불이 꺼져 있었지만 아들과 딸은 그 어둠 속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었다. 아빠, 얘기 좀 하자. 딸이 먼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단단한 의지가 숨어 있었다. 정현은 신발을 벗으며 천천히 그들을 바라보았다. 지금 벌써 밤 11시야. 지금이니까요. 아들이 말을 이었다. 아빠, 우리 이제 다 알아요. 정현의 손에 들려있던 재킷이 바닥에 툭 떨어졌다. 뭘 안다는 건데? 아들은 휴대폰을 내밀었다. 그 화면 속에는 정현과 은주가 함께 찍힌 사진이 있었다. 강가 카페, 그날 밤, 빗속에서 서로를 바라보던 모습. 정현의 심장이 굳어버렸다. 누가 찍은 거야? 중요해요. 중요한 건 아빠가 우리 몰래 이러고 있다는 거잖아요. 정현은 자리에 주저앉았다. 머릿속이 복잡했다. 변명할 수 있을까? 아니, 이미 늦었다. 너희가 뭘 알아. 나도 사람이다. 너희 엄마 떠난 지 벌써 10년이야. 목소리는 떨리고 손끝은 차갑게 젖어갔다. 딸은 눈을 붉혔다. 근데 왜 숨겼어요? 그냥 말했으면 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못난 자식들이에요? 그 한마디에 정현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다. 숨기려던 게 아니었다. 다만 자신이 아직 확신이 없었을 뿐이다. 며칠 후 은주와 다시 만났다. 정현은 모든 걸 털어놨다. 애들이 알았어. 나 이렇게까지 해서 되는 걸까? 은주는 잠시 그를 바라보다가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다. 정현 씨, 나도 겁나요. 당신이 나 때문에 자식들이랑 멀어지면 어쩌나 나도 많이 생각했어요. 정현은 속으로 되뇌었다. 이 여자는 변하지 않았구나. 예전에도 그랬지. 늘 나보다 나를 더 걱정했지. 고등학교 3학년 체육대회가 끝난 여름밤. 은주는 운동장에서 맥주캔을 들고 그에게 말했다. 정현 씨, 나 사실 좋아했어. 오래전부터. 그때 정현은 아무 말도 못했다. 그저 땀에 젖은 손으로 그녀의 손을 잡았을 뿐. 그 침묵조차 은주는 이해해 주었다. 정현의 집은 그날 이후 어수선했다. 아들은 말을 걸지 않았고 딸은 필요 이상으로 친절했다. 마치 곧 떠날 사람에게 마지막 인사를 준비하는 듯한 기묘한 온기였다. 밤마다 정현은 술을 찾았다. 은주를 떠올리며 또 미숙을 떠올리며 내가 이기적인 걸까? 아니면 이제라도 행복해질 자격이 있는 걸까? 어느 날 그는 꿈을 꾸었다. 미숙이 웃으며 식탁에 앉아 있었다. 정현 씨, 왜 그래요? 나 없이도 잘 살 줄 알았.